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이름은 에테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프라모델 영상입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제 텐션이 조금 다운된 상태여가지고 이 지금 목소리 좀, 좀 텐션이 좀 낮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럼 리뷰 시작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일단 제품명은 에이치지 등급이고, 그리고 제품명 이름은 지크루네입니다. 지크루네. 어쨌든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미 다 조립을 한 상태고, 이렇게 보시면 건담 베이스, 이거 베이스까지 다 깔려있는 상태고, 그래서 잠깐 이거 빼시면, 자, 보시면 이렇게 오, 이렇게 얼굴 보시면 약간 요거까지 하면 약간 좀 제 개인적으로는 토끼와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? 아무튼 비슷한 디자인이고, 그리고 방패가 이제 방패는 이제 그 약간 철사로 이용해서 약간 약간 촉수 공격한 느낌으로 이렇게 파츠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원래 이, 요, 이렇게 바꿀 수 있고, 아니면 이게 철사 같은 거를 이제 몇 개 더 있거든요. 이거를 또 바꿀 수 있는 핫, 이렇게 방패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검이 일단은 빔 샤벨은 없어요. 일단 빔 샤벨이 없는 모델이고, 그래서 약간 중세에 나올 법한 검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뒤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부스트 같은 거 있고, 음, 이게 전선들 다 있고, 요거는 방패를 꽂아 넣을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, 그리고 이게 뺐다 낄 수 있어가지고 일단 잠깐 빼고, 이렇게 손파츠 잠깐 바꿀게요.
어, 아, 이게 끝이, 아, 기본이군 참. 어, 왼손 바꿀게요. 이게 오른손 편 모습이 아니, 이게 요거밖, 이게 왼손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주먹 쥔 모습으로 바꿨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약간 정, 아이고, 아이고야. 어쨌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제가 좀 좋아하는 프라모델이에요. 그래서 그 약간 좀 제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디자인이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. 제 개인적으로. 그래서 그런지 좀 호감이 너무 있고, 그래서 얘를 위해서 베이스도 따로 샀어요. 베이스 사줘가지고 이게 너무 <laughs> 그러네요. 자, 일단 가동이 이게 이게 한, 한 번, 두 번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될 수 있어가지고 가동성이 좀 좋아요. 가동성이 좋고 이렇게 할 수 있고, 반대쪽도 마찬가지지만, 그리고 요게 또 음, 살짝 좀 움직일 수 있고, 이것도 좀 움직일 수 있고, 팔은 음, 약간 좀 가동이 좀, 좀 넓어요. 다리하고 팔이, 그리고 얼굴. 얼굴은 반대로 가동이 좀 안 좋아요. 정확히는 좀 좁다고 봐야겠죠? 이게 좀 좁고, 얼굴 이렇게 위로 하면은 빠질 수 있고, 아래로 하면은 이렇게 할 수 있고, 뭐 허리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 수 있으니까 상관없었고, 그리고 방패 잠깐 빼면은 이렇게 아까 말했다시피 방패 이제 이렇게 끼일 수 있, 이렇게 바꿀 수 있다. 그리고 철사 이렇게 네 개 있는데 이게 원래 이게 하나 돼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자르도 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이거 여기에 프라모델 이거 박스에 보시면은 여기에 네 개 다 있는 버전 이 모습 그 장, 그 사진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좀 표현하기 위해서 네 개 다 잘랐어요. 다 잘라고 네 개로. 어, 그 다음에 손 파츠 하나는 나머지는 이거예요. 이게 검을 쥐는 모습, 검을 약간 음 근데 근데 개인적으로 근데 이게 일단 바꿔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좀 안 좋은 게 좋긴 해요. 이렇게 하면 좋긴 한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세면 이렇게 돼가지고 개인적으로 요걸 많이 쓸 것 같긴 한데, 근데 전시 근데 갑자기 가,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렇게 하고 전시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네요. 이 손 파츠로 끼고 다시 포징을 잡겠습니다. 아까 하는 포즈로. 아이고, 아 맞다. 그리고 어깨 관절은 진짜 굉장히 잘 돕니다. 이것도 얼굴만 빼면은 나머지는 가동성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눈이 귀여워요. 눈이 귀여워가지고 겁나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하면은 아이고 잠깐만요. 철사 좀 바꿀게요. 요거는 이게 낫겠다. 그래서 끼고 낀 다음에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고 됐다.
됐습니다. 오케이. 아, 맞다. 손파츠 이거 바꿔야지. 요걸 바꾸면 짜잔. 짜잔. 아, 근데 이게 손파츠가 좀 이게 가동이 좀 그러니까 버티는 게 좀 약해가지고 그냥 다시 바꿀게요. 이 손으로 다시 바꾸면 짠, 진짜 완성. 이렇게 하고 하면 짜잔. 음, 개인적으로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라모델 중 하나예요. 에이치지 사이즈에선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프라모델 영상은 늦더라도 이거는 최대한 빨리 올리려고 했는데 <laughs> 좀 늦어버렸네요. 음. 어쨌든 자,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